안녕하세요 여러분, 임작가입니다. 요거는 쌀뜨물이에요. 오늘은 무슨 요리를 할 거냐면은요, 찜 요리예요. 얼마 전에 이웃집 사장님께서 배를 타고 가셔가지고 직접 낚시를 해서 잡아서 저한테 주셔가지고 그걸로 오늘 고기찜을 해볼 건데 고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자리돔이었나? 잘 모르겠네요.
고기를 바로 잡아서 얼려갖고 주신 거라 어제 하루 해동을 했고요. 이게 자리돔인가? 뭔가 헷갈리네. 벤자 아닌가?
아무튼 되게 싱싱하고 진짜 맛있어요.
이 생선의 그 살이 약간 광어같이 이게 회 떠먹는 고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회 떠먹는 게 제일 좋은데 한번 냉동을 해가지고 시간이 지났어요. 주신 지 조금 됐는데 제가 늦게 해먹어가지고 찜 해먹을 거예요. 이거 그대로 바로 넣어가지고.
참고로 내장 같은 거 다 손질하셔가지고 얼린 거라고 합니다. 일단 무 먼저 씻을게요. 얘 하나가 2,500원이에요. 육지는 무 하나가 한 700원 정도 하는데, 물론 이 농사 지은 무가 700원이면 솔직히 뭐 농사 짓는 분들 남는 게 있겠어요? 껍질을 반만 까줘야 되는데 반밖에 못 하는데 일단 반만 까줄게요. 이 감자칼이 너무 안 들어요. 채칼 샀을 때 들어있던 건데 엄청 안 들어요. 브랜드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기능은 해야죠. 싸고 자시고 가네. 당분간 외식 금지. 요즘 통장이 됐습니다. 나가야 될 돈이 너무 많아요. 기본적으로 애들 학원비부터. 이 무가 왜 이래? 아내가 상태가 안 좋은데요? 맛을 볼게요. 맛이 없다. 한 요 정도 크기. 먼저 물을 넣고 우려내 줄게요. 무 국물을. 이러는 동안 물 좀 더 잘라 넣고 다른 양념장을 만들면 돼요. 바글바글 끓고 있죠? 일단 마늘 하나 넣고 같이 살살 우려줄게요. 거의 그냥 밥숟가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설탕, 아이고 다 흘려. 설탕 2개, 간장 3개, 하나, 둘. 저 원래 이렇게 안 세서 넣어요. 그냥 막 넣어요. 여러분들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하는데, 그 다음에 다시다. 다시다 같은 거 넣어야지 맛있어요. 한 수저. 이게 티스푼이거든요. 티스푼으로 2스푼. 그러니까 밥수저로 1스푼 정도. 자, 고춧가루. 고춧가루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가 이번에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. 원래 엄마가 농사지은 거 보내주시는데 쿠팡에서 그냥 샀더니 너무 매워요. 지금 고춧가루 4개. 크게 4개. 많이 들어가요, 생각보다. 밥수저로 4개예요. 고추장 들어가면요 훨씬 맛있어요. 고추장은 다른 수저로, 역시 똑같은 밥수저로 그냥 이렇게 한 수저만 넣어주면 됩니다. 조림이 좀 매운데 근데 맛있어요. 매워야 밥 반찬으로 같이 먹지.
너무 뻑뻑하죠? 네, 근데 괜찮아요. 어차피 그냥 물에 다 풀어질 거라. 바로 넣을게요. 고기가 손질이 지금 조금만 씻어가지고 다 넣어주세요. 고기 이거 양념 다 넣어주세요. 일단 나중에 맛보고 간은 좀 다시 하시면 돼요. 맛이 너무 없다 하면 예, 여기서 간만 더 하시면 돼. 그냥 다 기본, 우리 쓰는 기본 양념이죠. 자, 이제 조금씩 우릴게요. 짠! <laughs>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블로그 올리려고. 아, 이렇게 들어가. 냄비가 작아. 아, 도저히 안 되겠어요. 얘 때문에 옮길 거예요. 이렇게. 어? 이거 인덕션 냄비 아니네? 아, 이런. 아, 야, 나 지금 난리를 친다 또. 아, 진짜 안 되겠다. 이 아이들을 먼저 옮기고. 이것도 되게 크네. 처음부터. 아, 제가 사이즈를 못 봤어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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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까워. 하이라이트로 옮겨줘야 돼. 하이라이트로 옮겨줬습니다. 지금 여기 난리 부르스요, 지금. 비린내가 날 것 같으시면요, 맛술도 이렇게 고기 쪽으로 좀 추가를 해주세요. <laughs> 맛술은 한 4수저 정도? 한 3수저, 4수저? 이거 어차피 날아가니까요. 아, 저는 맛술 아니고 소주예요. <laughs> 맛술이나 미림, 소주 상관없어요. 네. 소주 남는 것들은 안 버리고 이런 거 할 때 넣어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졸이기만 하면 돼요. 이 정도 끓고 있네요. 지금 졸았거든요. 이제 생선은 다 익었어요. 한참 끓였고, 우와, 보자. 너무 맛있겠다. 지금 먹고 싶다. 하지만 아이를 위해서 저녁 때까지. 이제 마지막으로 얘를 조금만 더 넣고 끓여주고 저녁 때 한 번 더 끓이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양파 1개, 그리고 청양고추. 아, 근데 이거 우리 아이가 좀 매워할 것 같은데 고기만 떼서 줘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국물까지 먹고. 생각보다 우리 아이도 매운 걸 잘 먹어서. 파! 대파예요. 섞어서 얘네들이 조금 더 우러나게 한 5분만 팔팔 끓여주고 껐다가 아이 왔을 때 한 번 더 데펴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우, 파는 것 같아. 진짜 맛있다. 이제 출근합니다. 퇴근하고 와서 이제 아까 했던 요리 다시 한 번 더 끓이고, 이거 떡갈비는 며칠 전에 이마트 가서 사왔어요. 이제 데펴서 주려고요. 어차피 많이 안 먹어서 5개만.
김치 볶은 거랑.
떡볶이도 꺼내줘.
무슨 떡볶이?
어제 먹던 어?
쉬었어. 쉬었다고. 더웠잖아 어제 밤에. 엄마가 점심때 그러잖아. 네가 먹던 떡볶이 먹으려고 했는데
냉장고 안 넣었나?
누가 정리했을까? 먹고. 짠! 다 됐습니다. 이렇게 완성했고요. 조림, 이런 조림은 파는 데가 없는데 보통 우럭조림도 소자는 제주에서 한 4만 원 정도 하는데, 와, 맛있겠다. 자, 고기. 근데 고기를 어떻게, 살을 어떻게 해야 돼? 우와, 우와, 우와. 이게 국물이 좀 맵거든? 네가 국물을 찍어 먹어. 일단 그냥 줄게. 그래도 양념이 좀 뱄을 거야. 어우, 맛있겠다. 살코기 봐. 알지? 이거 회 뜨는 그런 고기래. 그래서 가시는 갈치나 고등어처럼 막 씹히진 않을 거야. 와, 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 이거 무도 먹어봐. 무도 진짜 맛있어.